세계 최고 커피를 원가 수준으로 만나보세요. LT COFFEE BAR.
예, 안녕하세요. LT커피바 대표 라스트썬더입니다. 저희 가게는 세계 최고 커피, 홍차, 술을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커피는 신의 커피, 세계 최고 커피로 잘 알려진 파나마 에스메랄다 게이샤를 전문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아니 좋은 커피니까 당연히 핸드드립을 파시겠네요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저희 가게 주력 메뉴는 바로 콜드브루입니다. 왜 파나마 에스메랄다 게이샤만 6년 이상 로스팅하고 연구한 제가 손님들에게 콜드브루를 추천드리고 있을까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게이샤를 만나기 6년 전에는 일반적인 와인 매니아였는데요. 한 대략 한 6분의 1? 8분의 1 모임에 나가서 한 3천만 원 정도 썼으니까 그때 당시로는 2억, 요즘에는 한 와인들이 3배에서 5배 올랐기 때문에 대략 한 6억에서 10억 정도의 가치의 와인을 마셔본 것 같습니다. 여하튼 우연히 와인 동호회 분이 카페쇼 티켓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계 최고가 궁금하다 보니까 아, 카페쇼 정도 가면은 루악이랑 게이샤를 팔겠지? 라는 생각에 갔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역시 비싼 커피는 추가 요금을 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추가 요금을 내고 마셔봤는데 솔직히 말하면 맛이 없었습니다. 물론 한 잔에 3만원, 5만원짜리랑 한 모금에 10만원 이상 넘는 거랑 비교하면 말이 안 되지만, 아니 그렇다고 해도 세계 3대 커피, 3대 희귀 커피 하면은 진짜 맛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니 파나마 에스메랄다 게이샤나 코피 루악, 블루마운틴, 그리고 저기 하와이, 코나, 심지어 이제 그 행사장에서 국가대표 바리스타가 내린 커피까지 아무리 마셔봐도 향은 좋은데 맛이 그 향을 쫓아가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분명 이 사람들이 잘못하고 있는 거지 않을까? 라는 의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사장 돌아다녀 보니까 게이샤 생두나 로스터기나 기타 등등 기구들에서 한 100만 원 정도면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이거 한 40잔 사 먹느니 이거 100만 원이면 집에서 연구할 수 있겠구나 싶어서 이제 그 기구들을 전부 다 사서 집에 갖고 왔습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기구를 전부 다 사와서 이제 집에서 이제 갖고 와서 이제 1년 정도 연구를 했는데요. 근데 솔직히 그게 그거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연구를 해봐도 딱 그 행사장에서 먹던 맛이나 아니면 유명한 카페 바리스타가 내린 맛이랑 그 정도밖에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커피는 결국 이 정도구나 싶어서 이제 슬슬 그냥 포기하자 했는데, 우연히 그때 당시 이제 제 고향에서 카페를 하던 친구놈이 야, 요즘에 콜드브루 유행하다던데 너 뭐 마셔봤나? 라고 얘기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아, 그래, 어차피 나 팔 것도 아닌데 뭐 손님한테 뭐 게이샤로 콜드브루 낸다고 욕먹을 일도 없고 한번 콜드브루 내려서 마셔보자 라고 해서 그 콜드브루 세트를 사서 이제 한 방울 한 방울 콜드브루 내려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2, 3일 정도 숙성한 다음에 딱 한 잔을 먹어봤는데 와, 진짜 맛있는 겁니다. 그때 당시 한 40만원, 50만원 정도 하는 유명한 생산자의 premier cru 수준의 와인에 해당하는 그런 과실향, 꽃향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다. 그래, 이게 내가 찾던 와인 같은 커피지 라는 생각에 드디어 이제 만족을 하고 이제 그 콜드브루를 주구장창 연구를 해서 결국 이렇게 가게를 차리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핸드드립으로 주구장창 연구할 때는 과실향, 꽃향이 안 나는데 왜 콜드브루를 내렸을 때는 그렇게 정말 폭발적인 과실향, 꽃향이 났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그 누구도 주스나 와인을 데펴 먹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니, 생각해 보시면은 만약에 이걸 끓여서 과실향, 꽃향이 잘 나는 거였으면은 진작 몇천 년 전부터 주스나 와인을 끓여 먹겠죠. 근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는 결국 과일향, 꽃향 같은 건 끓이면은 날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비싼 커피는 핸드드립으로 마셔야 된다는 얘기는 이제 옛날에 커피는 역시 쓴맛이지 하던 이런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조금이라도 부드럽게 음미하기 위해서 부드럽게 내려야 되니까 이제 핸드드립이 좋다라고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이제 최근에 과실향, 꽃향, 신맛 위주인 스페셜티 커피에는 맞지가 않는 겁니다. 아니, 당연히 과실향, 꽃향이 난다고 하는데 뜨거운 물로 우려버리니 향으로 다 날아가서 향은 좋은데 맛을 먹으면은 신맛만 나고 그러니까 맹맹한 차? 물론 이제 콜드브루를 맛있게 내리려면은 거기에 맞는 로스팅을 하긴 해야 되죠. 근데 그거는 이제 저희 가게 비법이니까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꼭 한번 저희 가게에 오셔서 게이샤 콜드브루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실제 저기 강릉, 한남동 저쪽 홍대 쪽에 이제 유명한 카페에서 게이샤 겁나 많이 먹어봤다 이런 손님도 저희 가게 오셔서 아, 내가 진짜 게이샤 그동안 잘못 먹었다. 아니면은 와, 이거 진짜 인생 커피를 마셨다라고 하면서 이제 팁을 저한테 주고 가시기도 하시거든요. 아니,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아무것도 모르시는 일반인분들도 이제 처음에 야, 그거 신맛 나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시는데 딱 마셔보면은 이거 내가 생각하던 신맛이 아닌데? 이거 와인이나 주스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사실 그 유명한 카페 전문가분들 저보다 훨씬 잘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런데 단지 그분들이 내리는 방식이 뜨거운 물로 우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최근에 유행하는 스페셜티에 약간 어울리지 않는 그런 것뿐이지 저는 제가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이상 여기까지 예. 스페셜티는 핸드드립이 아니라 이제 콜드브루 드시는 게 좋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경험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